지난 이틀간 참 은혜로운 시간을 제가 보내고 있습니다. 아, 늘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던 우리 목사님 가정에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또한 성도님들 함께 이 사경회 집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덕분이라 생각됩니다. 매일 저녁 아름다운 찬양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주디 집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 두 분의 찬양을 듣고 있으니 제가 설교를 해야 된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듣고 있었습니다. 아, 너무 은혜로운 찬양 또한 감사드립니다. 제게는 샬롯교회가 궁금하고 방문해보고 싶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며 즐겁게 지내시던 이태원 집사님과 조정순 집사님에게로부터 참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물론 어, 이 샬롯에 오시기 전에 다른 교회에서 더 오래 생활하셨지만 고향교회라고 말씀하시면서 늘 샬롯교회를 그리워하십니다. 특별히 우리 두 집사님의 안부를 대신 전해드립니다. 어, 집사님께서 샬롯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셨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좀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있으세요. 떠나기 전에 다시 한번 직책을 부탁받으셨을 때 너무 힘들어서 그 직책을 거절하셨던 이유가 십 년이 지난 지금도 마음속에 무겁게 남아있다 말씀하시며 지금은 벨리교회의 여수석 집사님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십 년 전에 힘들어서 거절했는데 십 년 후에 여수석 집사를 다시 한다는 이야기를 우리 샬롯교회 성도님들이 들으셨을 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샬롯교회에서 좋은 집사님 가정을 벨리교회로 보내주셨음이라 생각합니다. 잘 보내주셔서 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여수석 집사의 직책으로 봉사하고 계신 집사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샬롯교회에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이제는 됐구나라는 생각을 십 년 후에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더 열심히 교회를 사랑하고 섬기는 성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주 총 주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아멘. 주제 성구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로 육 절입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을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어, 설교 예배가 몇 시쯤 끝납니까? 라고 담임 목사님께 여쭤봤을 때 열두 시쯤 끝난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게 주어진 시간이 채 이십 분이 남지 않은 사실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시계 보지 마시고 제가 그래도 보기와는 다르게 눈치가 아주 빠릅니다. 그래서 염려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어, 마음속에 새기고 있으니, 어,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 또한 제가 눈치가 있으므로 알아듣습니다. 네, 어, 우리는 첫째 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요. 어제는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아버지라고 말씀 나누었습니까? 붙들어 주시고 품어주시고 또 어루만져 주시는 하늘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우리 성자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먼저 엘렌 지 화잇은 부조와 선지자 삼십삼 페이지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말씀이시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그리스도는 본성과 품성과 목적에 있어서 영원하신 아버지와 하나이셨으며 하나님의 모든 혐의와 의도에 참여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시다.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우리 예수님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는요, 많은 것들이 참 많이 증명됩니다. 특별히 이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은요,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찬양을 잠깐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찬양은 집에 가서 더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찬양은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찬양인데요. 이 찬양 하나가 모든 것을 대변합니다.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라운 영원한 신비. 참 이 말씀 가운데 너무 아이러니하게도 죽어야만 살게 되는 것이, 져야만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위대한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를 향하여 졌다, 패했다, 죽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진 것 같지만 승리하신 것이고 죽은 것 같지만 살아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의 십자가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 순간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을까라는 질문을 생각하는 순간 수십 가지의 질문이 따라붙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있죠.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가? 예수님은 인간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가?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독생자를 보내셨는가? 그리고 과연 예수님의 승리란 무엇인가? 사람들의 눈에는 패배처럼 보이는데 그것을 왜 승리라고 부르는 것일까?
예수님은 왜 영광의 왕으로가 아니라 고난의 종으로 오셨을까? 승리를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승리를 위해 예수님께서는 왜 죽으셔야 했을까? 예수님의 고난의 장면을 마태복음 이십칠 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한, 희롱을 다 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얼마나 갖은 모난과 고난을 당한 장면이 짧은 절 안에 많이 등장하는지 발견하셨습니까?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하며 바로 예수님에게 어떻게 합니까? 침을 뱉었어요. 희롱한 것이죠. 그리고 붉은 옷을 입히며 왕족을 상징하는 옷을 입혀놓고는 때리고 침을 뱉고 조롱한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그 옷을 벗기고 갈대의 머리를 멸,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을 십자가로 가, 나아가도록 만든 것이죠. 우리는 이런 질문들을 종종 하고 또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사랑을 확인하고 싶은 것이죠. 어, 아빠 나 사랑해? 엄마 나 사랑해? 우리 아이들이 질문을 합니다. 언제나 그 질문 속에는 사랑을 받고 싶어 하는 마음이 깔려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엄마 아빠는 이야기합니다. 그럼 사랑하지? 그러면 뭐라고 질문합니까? 얼만큼 사랑해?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물론 연인들이나 부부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마, 어, 사랑을 말하고 느끼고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나누고 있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라는 생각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는 사실 내밀기 부끄러울 정도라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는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면요, 오늘 읽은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이에요.
예수님께서 그 사랑 안에 거하라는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하시며 끝까지 사랑하라 하신 그 예수님은요, 어떤 상황이었냐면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그 직전의 장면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분기별로 세종 예식을 하잖아요. 그때 우리가 뭘 합니까? 저는 제, 저희 교회에서 늘 부탁드립니다. 제발 일 년에 네 번만이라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하고만 좀 해보십시오. 우리는 늘 하던 사람이 편하고 했던 사람을 찾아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상대방이 나를 향하여 이런 마음을, 불편한 마음을 갖고 있을 때 여러분 발 씻기러 가실 용기가 나십니까? 저 집사님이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한테 내 얘기를 나쁘게 했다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한 것 같아. 이거는 그냥 혼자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가서 집사님 저랑 발 씻으실래요? 라고 용기 내 말씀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끝까지 사랑한 예수님의 사랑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가 나에게 어떤 사랑을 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한테 어떤 사랑을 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심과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도 사랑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며 따랐던 것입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예수님은 사랑 때문에, 다시 말해서 우리를 향한 사랑으로 인해서 고난당하신 것이죠. 또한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를 사랑하셔서 순종으로 고난을 받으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고난받을 만한 이유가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왜 도대체, 도대체 무엇 때문에 고난받을 이유가 없으신 그분이 고난을 당하셨을까? 세 가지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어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빨래를 짜보아라, 물이 나올 것이다. 성경을 짜보아라, 피가 나올 것이다. 구약을 짜보아라, 짐승의 피가 나올 것이며 신약을 짜보면 예수님의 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시 얘기해서 구약은 제사제도를 통하여 양의 피, 짐승의 피가 나 들어가 있는 것이고 용서를 받을 수 있었으며, 신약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통하여 우리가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마틴 루터는 이야기한 것이죠. 그리하여 성경 전체를 짜보았을 땐 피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인하여 죄를, 죄를 지은 나를 살리시고자 죽어야 살게 되는 그 십자가를 고난당하신 것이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 예수님의 놀라운 위대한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느껴지셔야 해요. 그리고 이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생각해야 되는 사랑인 것입니다. 나로 인해 피 흘리신 예수님, 성경에선 몇 번 피 흘리셨다고 기록되어 있을까요? 첫째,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피를 흘리셨습니다. 땀방울이 피, 핏방울이 되도록 열심히 기도하시며 피를 흘리셨어요. 무엇 때문에요? 나로 인해서요. 예수님은 기도하시는 순간은 인간의 감정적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고통과 씨름하시며 그것을 받아들이는 기도의 시간을 보내셨던 것이에요. 두 번째는 채찍에 맞으실 때 피를 흘리셨고, 세 번째는 가시를, 가시관을 쓰신 후에 피를 흘리셨으며, 네 번째는 양손과 양발에 십자가에, 십자가의 못이 박힐 때 피를 흘리셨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모든 고난의 이유는 죄 때문입니다. 바로 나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셨어요. 사랑하는 샬롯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의 이유를 우리는 분명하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의 예수님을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당하셨, 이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첫 번째 말씀을 드렸는데요. 두 번째는 도대체 왜 고난을 당하셨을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고난을 당하시며 아픔을 느끼셨을까요? 느끼지 못하셨을까요?
느끼셨죠. 나랑 똑같이 느끼셨죠. 우리 종이에 살짝만 손가락이 베어도 엄청 따갑고 아픕니다. 그 정도의 아픔을 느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예수님께서도 동시에 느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동시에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모든 고통을 동일하게 느끼셨어요. 그럼 예수님은 어떤 고통을 느끼셨을까요? 육체적 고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굶주림도 겪으셨고요. 채찍에 맞으며 십자가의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정신적 고통도 느끼셨죠. 배신당하고 조롱당하며 외면당하는 고통도 느끼신 예수님이세요. 정서적 고통도 있죠. 눈물을 흘리시고 슬퍼하시며 외로움을 느끼셨습니다. 영적 고통도 있습니다. 죄를 담당한 그 아픔을 기도로서 견디고 이겨내셨죠. 사회적 고통도 느끼셨습니다. 오해당하고 멸시당하고 배척당하는 그 고통이 예수님에게 고스란히 있었던 것이에요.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 가운데 한 가지만 해당돼도 기분 나쁘다고 목사님께 전화해서 교회 안 나오실 분들은 잘 들으십시오. 예수님은 이 모든 고통을 동시에 겪으셨다는 거예요. 한 번에 다 겪으셨다는 거예요. 굶주림과 배신과 외로움과 죄의 고통과 오해와 멸시의 고통을 예수님은 다 짊어지신 것이에요. 근데 이런 예수님의 고난을 계획하신 분이 누구였냐면요, 하늘 아버지셨어요. 그렇게 우리는 품으시고 아끼시며 붙잡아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잡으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계획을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하나님 아버지가 아들 예수님의 질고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이 원하다의 원 의미는요, 하페츠입니다. 이 하페츠는 기뻐하다, 즐거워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내 아들이 아파하고 있는데 옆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면 여러분 어떤 마음 드실까요? 우리 애는 아픈데 저 아이는 저렇게 잘 뛰어놀아서 너무 행복하네 라는 마음이 드세요? 부모된 입장으로? 그렇지 않죠. 우리 아들도 우리 딸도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으면 얼마나 좋으련만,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님을 그렇게 보내놓으시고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그 모습을 통하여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셨다는 거예요. 참 이상한 하나님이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그 너머에 있는 사랑이 하늘 아버지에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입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 지셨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로라. 다시 말해서 아들 예수님의 그 고통스러운 장면에 우리 하늘 아버지 분명히 눈물 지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누구보다 가슴 아파하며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그 원하는 허락하신 상황, 속, 상황 가운데 기뻐하셨던 것은 이 일로 인하여 내가 너희들을 구할 수 있음이 기쁘셨던 것이죠. 내 아들을 통하여 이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기쁘셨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당하신 예수님의 온전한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성정과 성품이 같으신 그 아들 예수님이 이루신 완벽한 사랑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고난을 통하여 예수님의 신분이 변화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부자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현재 가장 세상에서 넘버원 일 등 부자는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테슬라 창업주죠. 스페이스X와. 두 번째는 제프 베이조스입니다. 누굽니까? 아마존. 세 번째는 래리 앨리슨입니다. 오라클 이 에이아이 현상을 만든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 삼성은 세계 몇 위 정도 될까요? 한 삼백삼십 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어, 그래도 우리가 생각할 때 삼성은 대단히 큰데 삼백삼십 위 하니까 좀 작아 보이는 것 같지만 여전히 엄청나게 큰 숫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만물의 주인이 누구세요? 아들 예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신분이 만물의 주인이셨던 분이 그의 신분이 한순간 세상에서 가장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약자의 신분으로 바뀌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이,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만물의 주인이신 아들 예수님은 그가 태어날 곳이 말구유, 비천한, 보잘것없는, 아무도 태어나지 않는 그곳에서 태어나신 것이죠.
그렇게 가장 누추한 곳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의 지상생애는 부유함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내가 만물의 주관자이지만 부유함이란 근처에는 미치지 못하는 빈곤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빈 배를 빌려서 말씀을 전하셨고 빌린 방에서 유월절 음식과 제자들과의 만남을 가지셨습니다. 빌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묻힐 무덤이 없으셔서 누구의 무덤을 빌려 쓰셨어요? 요셉의 무덤을 빌려 쓰셨어요. 샬롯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고통과 괴로움의 시간들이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처럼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도 기뻐하시며 그 고난의 시간들을 지나가셨다는 것이에요. 져야만 승리하는, 죽어야만 살아날 수 있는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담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어요. 아무리 다른 이유를 찾아보려고 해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단지 나를 너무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 외에는 예수님의 고난이 즐거움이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다른 아무런 근거를 찾을 수가 없는 것이죠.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젠 다른 것이 필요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성자 하나님의 위대한 놀라운 표현할 수 없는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하시기만 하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외에는 아무런 생각이 내 생각을 사로잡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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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양 한 마리를 위해, 그리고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목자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경회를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며 멀리 계시지 아니하고 내 안에 나를 돕고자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 우리를 품으시는 분이며 정의롭고 공의로우시며 완전하신 하늘 아버지이십니다. 성자 하나님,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분이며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으신 참 좋으신 예수님이죠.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그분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삶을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우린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영원히 이 땅에 살아갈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잠깐의 만남과 시간 속에서 이제 다시 언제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만나야 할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이제 이렇게 말씀으로 헤어지지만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서의 만남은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으나 우리가 바라고 그리워하며 나아가야 할 곳, 항상 잊지 말고 생각해야 할 그곳에서 우리 모두는 만나야 할 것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베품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샬롯교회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기며 사랑하는 모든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번 사경회 기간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